네, 처음에는 어두운 방 안에서 시작하죠. 나이트 비전을 켜보면은 이렇게 어느 부부가 이렇게 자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인데 어, 어느 침실 하나, 그리고 뭔가 이상한 방 하나, 그리고 대형 스크린 이런 게 있죠. <clears throat> 열 시가 돼서 기상을 하게 됩니다. 좋은 아침이야 컵케이크. 컵케이크 아마 별명이겠죠? 아내. 이게 또 아내의 눈을 보면은 뭔가 이상해. 흰자랑 검은 자가 바뀌어있는 모습이죠. <laughs> 이렇게 남편은 일을 다녀오게 됩니다. 이따 밤에 봐 컵케이크. <clears throat> 그리고 다섯 시 밤에 아내가 이렇게 와가지고 전등 쪽으로 가는데 갑자기 내려가. 그러면서 이쪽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스크린 앞에 앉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미팅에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이제 이 장면을 녹화를 해야 돼. 미사일을 훔치거나 세계 종말을 꿈꿀 기분이 들지 않았는데 당신 덕분에 다시 열정이 불타올랐습니다. 뭔가 악당 같은 말을 많이 하고 있죠? 여기 사람들이. 그리고 모습도 되게 악당 같아. 내면의 악당이 불쑥 튀어나온다니까요. 사과해줘서 고마워요. 어? 모습이 바뀌었어 또. 이게 본 모습이겠죠? 아, 얘구나. 헤. 이천백 년 버그를 살펴한다는 게 그리 간단하지 않아요.
음, 완벽한 소프트웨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뭔가 컴퓨터 바이러스를 설치하려고 하는데 많은 사용자들한테 설치할 만한 그런 곳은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러면서 퇴장을 하게 됩니다. 네, 저녁이 돼서 열한 시 남편이랑 아내가 이렇게 들어와서 잠을 자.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새벽 네 시에 갑자기 아내가 말을 꺼냅니다. 근데 뭔가 제트제트제트가 계속 붙은 거 보니까는 잠꼬대 하는 거야. 근데 잠꼬대가 되게 이상하죠? 일어나 여보. 또 악몽 꿨나 보네. 남편은 약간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어가. 당신은 누구지? 이러면서 다시 잠을 청합니다. 다음날 오전이 되고 내 사랑 컵케이크. 역시 아무렴 어때? 내 걱정밖에 안 한다니까. 남편은 되게 사랑하는 것 같죠, 아내를? 근데 아내는 계속 그냥 남편을 보내려고 하고 있어. 이렇게 또 남편은 출근을 하게 됩니다. 또다시 다섯 시 삼십 분이 돼서 이렇게 지하실로 내려가고 미팅에 참석하게 돼요. 반갑습니다. 미팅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우리의 계획을 검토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악의 협력자가 제대로 굴러가려면은 힘을 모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미팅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이 사람이 모으고 주동자고. 끼어들어서 죄송해요. <laughs> 이게 버그인 것 같아. 여기 있는 애가 안 사라지고 여기 있는 애가 사라져. 우리의 계획이 뭔지 말씀해 주실 분? 기술적 정전을 일으켜 전 은하를 아비규환에 빠뜨리는 거다. 어떻게 실행해야 되죠? 제가 답할게요. 당신이 제작한 컴퓨터 바이러스를 시스템 감염시켜서 은하의 모든 기기로 퍼뜨리는 거예요. 물론 저는 빼고요. 그리고 그 프로그램만 찾으면 된다. 음. 행운을 빌게요. 이러면서 미팅이 또 끝납니다. 네 시에 아내 잠꼬대가 시작해요. 여보? 여보 일어나. 왜 깨웠어? 기억을 못해. 악몽 꾸는 줄 알고. 일단은 먼저 악당을 검색하면은 이렇게 자경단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슈퍼히어로가 등장하는 그래픽 노블이나 마블 만화 배경에서 영웅이나 자경단원에 맞서. 그리고 자경단원이랑 세계종말 이렇게 하면은 자경단원으로 첫걸음을 내딛는 조나단 크리스웰, 젊은이의 활약에 늦춰진 세계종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약간 히어로다, 그렇게 어, 이 사람이 약간 히어로다 그렇게 나오겠죠? 약간 그리고 그리고 사진도 뭔가 히어로스러워. 어, 이렇게 문구를 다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검색해보면은 자신의 임무를 완료한 뒤 안녕을 빌어준 영웅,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이 영웅이다. 이제 할 일이 없어서 영웅이 물러났다. 그런 식으로 기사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크리스웰 악당 하면은 합리적인 가격에 영웅을 만나보세요. 이러면서 크리스웰의 연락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나단 크리스웰, 그리고 컴퓨터 바이러스 이걸 하면은 크리스웰의 숙적, 샤프의 계획을 좌절시키다. 그러면서 익숙한 여자의 모습이 보이죠? 메디슨 샤프를 검색해보면은 이렇게 연락처도 알 수 있고, 음 그리고 우리가 찍었던 영상을 제보를 하려고 하면은 어, 괴짜들의 대화에 관심은 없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까입니다.
그리고 메디슨 샤프, 악당이죠? 메디슨입니다. 무슨 용건이세요? 여기서 크리스웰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은 근사한 남자죠. 그이한테 얼마나 신세를 졌는지 몰라요. 제 인생을 바꿔준 남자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악, 악당이었는데 회개하게 해줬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을 어, 좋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한이 하나도 없나요? 그 사람 덕분에 근사한 삶을 살고 있는걸요. 서로 만나진 않고요. 음. 그리고 당신의 사악한 계획을 알고 있어요. 제 팬이군요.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갱생을 마친 뒤로 연락하는 팬들이 점점 줄고 있었거든요. 지금 꾸미는 계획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증거로다가 이거를 제출하는 거야. 증거가 없다고 누가 그러죠? 영상이요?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내 모습을 녹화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내 집안에서. 이렇게 해킹을 당하게 됩니다. 우주 최고의 해커이며 다시는 메디슨을 건들지 않겠습니다. 해킹당해가지고 자동으로 입력되고 있어. 다른 재밌는 건 없는지 찾아보죠. 지금 본색을 드러냈죠? 누드도 없고 탈색도 없고 시시하기는. 근데 몽키비전? 수상한 프로그램 같은데 내가 찾던 프로그램이 바로 이거야. 도와줘서 고마워요. 그럼 안녕. 이렇게 해킹을 당하고 컴퓨터는 완전히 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도 보면은 no signal 이렇게 나오죠? 이것도 클릭이 안 돼. 이것도 안 되고. 밥은 먹을 수 있어. 택배원이 하나 왔는데 좋은 오후예요. 말이, 말이 좀 이상하죠? 이거 버그인 것 같아. 저 좀 도와주세요. 기계가 전부 폭주하고 있어요. 빈 상자. 택배 로봇이 오작동을 일으켜 포장하다 만 택배를 보내는 건지도 모르고요. 이러면서 엔딩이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컴퓨터 바이러스가 도중에 퍼지는 바람에 문명이 몰락하고 말았다. 이렇게 고대 시대로 돌아가는 원시인이 돼버리는 이런 엔딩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그 기사에서 봤던 영웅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번 걸어보죠. 당신은 원래 꽤 유명한 영웅 아니었나요? 아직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다니 놀랍군요. 끔찍한 실수 때문에 몽땅 잃고 말았죠. 다른 영웅이 악당을 혼쭐내는 동안 전 제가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어. 갱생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그냥 계속 그러고 있다. 요즘은 어떻게 지냈죠? 당연히 실패했죠. 아파트에서 쫓겨나고 약혼녀의 곁, 아, 약혼녀도 곁을 떠났죠. 음. <laughs> 되게 영웅이 명예도 잃고 돈도 잃고, 예, 좀 많이 힘들게 살고 있죠? 메디슨 샤프를 막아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laughs> 이미 해체해가지고 농담이나 하고 있어. 칠 년이나 늦게 연락을 주셨거든요. 칠 년 전이었죠. 예. 제가 갱생시켰거든요. 얼마나 유능한지 몰라요. 어, 세계를 어떻게 파괴할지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해도 어, 안 믿어. 당신의 하는 말이 증거를 갖춘 게 아니라면은 이야기는 잊지 마죠. 여기서 증거로다가 이거를 제출합니다. 이게 뭐죠? 어떻게 이런 일이? 아예 팀까지 꾸렸잖아요. 키위키, 코어로어, 밤의 뮤즈. 전 강해져야 해요. 세상은 다시 절 필요로 하고 그 부름에 응답했으니까요. 경고해줘서 고마워요. 이러면서 케이지가 닫히게 됩니다. 어, 이렇게 연락이 하나 오게 되는데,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죠? 신화가 된 영웅 조나단 크리스웰 말이에요. 존이라고 불러요. 약간 뭔가 좀 더 친근하게 지내고 지내게 됐죠? 어. 실은 제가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는 돈이 없으니까 돈을 달라 그렇게 하려 그랬는데 보너스까지 받고 이 세상이 어떻게 됐을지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하지만 결국 당신 절 도와줬고 그래서 보상을 당신에게 제가 받은 보너스를 나눠드리려 해요.
이렇게 백십 원을 받게 됩니다. 케이지는 닫히게 되고, 그리고 남편과 아내 둘 다 나타나지가 않아요.